나이스!
나이스.
가!
Nice! Nice, nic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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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 나오던 들어가.
가운데 봐주세요, 가운데. 야, 둘이 겹쳐있잖아. 한 명 올라가야지. 여기 내야 나 누구냐고. 오른쪽 뒤에. Nice, nice.
자, 이제 한 골 넣었으니까 좀 내려, 라인. 압박 많이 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압박 많이 하지 마.
Good, good. 웬만하면 뻥, 뻥.
원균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 내려, 내려.
끝까지 가, 끝까지.
그렇지.
Let's go. 옆으로 벌려줘, 옆으로. 그렇지. 태훈아 한 번에. 아이고, 끝까지 해야지.
잘했어!
다시 수비, 수비.
자, 너무 체력! 라인, 라인, 라인!
가지 말고, 가지 말고.
우리 이기고 있어!
야, 많이 뛰어줘야 돼.
오른쪽 뒤에.
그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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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이스 태훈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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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자, 무너진다, 무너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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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해, 천천히.
무너진다, 무너진다.
공 보고, 공 보고.
나이스!
골대, 골대.
잘했어, 잘했어. Back, back, back! 태현 오른쪽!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뒤에 뒤에 왼쪽 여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확실하게, 확실하게.
때려! 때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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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아이고 늦었어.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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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아이고 씨.
바로 때려야 돼.
야 좋아 좋아 체력으로 밀어 밀어 밀어. 좋아 좋아.
끝까지!
<laughs> 야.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태훈아 내려와줘. 태훈아 내려와줘.
태형이.
나이스!
나이스 컷.
끝까지, 끝까지!
그래, 끝까지, 끝까지.
어, 해, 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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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야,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아싸.
집중해!
야 힘들면 교체.
집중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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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정말.
아, 나 너무 불러. 그래, 아우. 그래, 때려, 때려. 좀 요번에 셌으면 되는데 때려. 자, 이제 지쳐, 지쳐가니까, 야, 경영이도 준비하고 있어. 지쳐가잖아, 지금, 그지? 지치니까. 들어오면 바로 나갈 수 있게. 미리 나가지 마. 아유, 아유, 아유.
해랑 화이팅!
어, 내가 있어! 한 사람 나가고, 한 사람 나와, 한 사람 나와! 와. 야, 이거는 강력했다. 이거는 강력했어. 어? 이건 어디 선벌이다, 야. 어, 지금 존나게 세네. 어우, 씨.
와, 나이스!
나이스.
그래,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렇게 해야 돼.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어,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아니 아니 아니. 해야 돼요. 라인을 정확하게.
나이스 마무리.
아, 까비. 아, 근데 기회가 온다.
어, 기회가 온다. 이러면 기회 와.
야, 끝까지 가, 끝까지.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육 분밖에 안 된 거예요? 아니면 중간 끝났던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중 끊었어.
네.
중간부터 했어.
오른쪽 벌려. 경아, 오른쪽 끝까지 가. 야, 뛴다, 뛴다.
아.
야, 마무리!
Nice!
Nice! Nice!
Nice, nice! 경희 화이팅!
Nice!
예, 나이스! 그렇지!
차! 아이.
내려, 라인 내려. 우리 이기고 있어.
해랑 파이팅! 수비!
Nice, nice.
Nice!
경현 내려.
사람 바꿔, 사람 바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우.
사람, 사람, 사람.
자, 자, 맡아, 맡아, 맡아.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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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심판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원균이 사이드 맡아줘, 알겠지?
Nice. 왜? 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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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아. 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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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아. 빼.